이십 대 여성분들을 위한 체인백 여섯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는 셀린느 클러치 with strap이에요. 삼각형 모양의 독특하고 수납 공간도 꽤 넉넉해요. 두 번째 상품은 폭신폭신 프라다 나일론 체인백이에요. bold하고 예쁜 실버 체인이 달려있습니다. 탈부착이 가능한 leather strap이 함께 나와요. 세 번째는 디올 폰 홀더입니다. 작은 핸들용 스트랩과 반짝반짝 예쁜 체인 스트랩이 달려있어요. 디올의 시그니처 charm까지 카드 슬롯이 세 개나 있어요. 다음 상품은 셀린느 wallet on chain입니다. Envelope 모양을 강조하고 있고요. 어깨 부분에 leather까지 똑딱이로 탈부착할 수 있고요. 카드 슬롯이 여섯 개나 있어요. 다음 상품은 루이비통의 easy pouch on strap이에요. 곡선으로 마감이 된 게 너무 예쁘죠? 고급스러운 가방에 어울리는 체인과 leather strap 모두 탈부착이 가능합니다. 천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어요. 마지막 상품은 셀린느 숄더백이에요. Leather로 되어 있고 납작한 포켓이 하나 있어요. 메탈 느낌 포인트를 강하게 주고 싶은 분들한테 좋은 셀린느 숄더백입니다.